어서 오세요. 야, 밥 배식해 빨리 나와. 네, 드세요.
우와.
우리가 다 볼 수 있어. 아프면 미리미리 얘기하고 참지 말고 아픈 거 아픈 거.
올 시즌 단수 잘 뛰어야 된다, 알겠지? 네! 이게 몸 좋고 이틀 쉬어서 축구 하고 싶고 그래서 막 들떠 있을 거라. 다치지 않게 해야 돼. 이때 더 차분하게 놀릴 줄 알아야 돼, 알겠지? 네! 좋은 팀이랑 하니까 좋은 명문 팀들 스카우트님들도 많이 올 거고 하니까 자신 있게 부담 없이 기량 펼쳐서 열심히 합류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네! 항상 얘기하지만 좋은 팀이야. 언제 어디서 누가 올 시즌 첫 단추 잘 끼워야 된다, 알겠지?
야, 빨리 와.
네! 이게 몸 좋고 이틀 쉬어서 축구 하고 싶고 그래서 막 들떠 있을 거라. 다치지 않게 해야 돼. 이때 더 차분하게 놀릴 줄 알아야 돼, 알겠지? 네! 좋은 팀이랑 하니까 좋은 명문 팀들 스카우트님들도 많이 올 거고 하니까 자신 있게 부담 없이 기량 펼쳐서 열심히 합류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네! 항상 얘기하지만 좋은 팀이야. 언제 어디서 누가
야, 빨리 와.
일 분, 일 분 없어. 이 분, 이 분, 이 분만 마지막 이 분, 마지막 이 분! 기동 빨리 안 가. 아빠 가봐. 어?
진국이네.
아, 진국이네.
진국이네.
내가 진짜 이 경험 공기 중에 제일 맛있어. 센터가.
요게 요 요게 맛있습니다. 요게.
어떤데?
잠깐만, 이게 영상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우방에프씨 유십오 삼 학년 골키퍼를 맡고 있는 조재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삼 학년 동계훈련을 왔는데요. 이제 작년에 삼 학년 형들이 최고, 최고참 그 역할을 잘 해주셨는데 제가 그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그 역할을 잘 수행하, 수행하는 게 제 몫이라고 생각하고 경기장 안에서는 뒤에서 분위기 올리면서 어, 잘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내일 경기 좀 떨리기도 한데 무실점 해가지고 무승부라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사이드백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이준서라 합니다. 이제 마지막 동계훈련 십구 박 이십 일 동안 떨리지 않, 아니, 떨지 않고 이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할 때는 삼 학년으로서 멋진, 멋지고 이제 잘 챙겨주는 삼 학년이 되고 이제 경기장에서는 이제 팀을 도움, 도움 역할을 하겠습니다. 오늘 동계훈련 첫 밤인데요. 떨지 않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센터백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안서진입니다. 이제 의왕에프씨란 팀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인 동계훈련을 왔는데 어, 감회가 일단 새롭고요. 강한 팀들이 많은 것으로 보아 잘하는 곳인 것 같고요. 네. 좋은 멘탈적인 부분과 좋은 실력과 많은 걸 배워가고 열심히 경기를 하고 생활적인 부분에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센터백을 맡고 있는 오 번 삼 학년 오용호라고 합니다. 이번 마지막 동계훈련을 오게 됐는데 진짜 매 순간이 떨리긴 하지만 작년 삼 학년 형들이 하는 걸 보고 끝까지 할 수 있나 많은 생각이 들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의왕에프씨 칠 번 김영서입니다. 이제 의왕에프씨에서 두 번째 동계를 왔는데요. 어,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지만 그 저는 잘할 수 있을 거라 믿기 때문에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신입생 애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그, 그래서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선수 되는데 항상 그 뭐지? 긴장하지 말고 너희가 자신 있는 플레이 하면 되고, 그리고 이 학년도 항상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삼 학년 팔 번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유시환입니다. 작년에는 이 학년에서 밑에를 받, 형들을 받쳐주고 아래 애들을 끌어주는 역할로 왔는데 이번에 삼 학년으로 오면서 위, 아래 두 학년을 다 끌어주는 역할로 오게 된 것 같아서 새롭고요. 작년 형들 밑에서 형들이 잘해줬던 것도 있고 못해줬던 것도 있는데 잘해줬던 거를 후배들한테 그대로 해주고 못해줬던 형들이 저희한테 못해줬던 거를 좀 더 보완해서 동생들한테 해주겠습니다. 경기장 내적으로는 잘하는 팀들이 많은 만큼 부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동계인 만큼 좋은 성, 좋은 경기 결과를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주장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이시훈이, 이시훈이고요. 이번에 삼 학년 마지막 동계 왔는데 작년 시즌과는 다르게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고 이번 이월달 대회 때 좋은 성적 거두고 또 우리 삼 학년들 좋은 학교 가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거의 시즌 한, 한 통을 크게 날려먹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좀 더 임팩트 있고 화려하게 끝내고 싶고 어, 경기장이나 경기나 아니면 훈련 들어갈 때 항상 대가리 쳐박고 뛰겠다고 계속 다짐하고 있고 뛰는 양 더 많이 가져가고 어, 마음, 멘탈이랑 마음가짐으로는 경기장이나 어디서나 나보다 잘하는 사람 없다고 생각하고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왕에프씨 육십오 백재승입니다. 어, 어, 이번에 처음 동계를 오게 됐는데 긴장되고 떨립니다. 그래도 잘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동계 잘하는 팀들도 많이 나오는데 잘하는 팀들과 경쟁하면서 많은 걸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삼 학년 김지우입니다. 저도 처음으로 동계를 오게 되었는데 많이 떨리지만 열심히 동생들 받쳐주고 경기장 안에서 열심히 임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십삼 번 황준우입니다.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일 학년 때 제주도 왔을 때는 제일 높은 신분에서 낮은 신분으로 와서 적응을 잘 못했는데 이제 벌써 중학교 삼 학년으로 나이 제일 많이 와서 기분이 좀 이상하고요. 솔직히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시간이나 그런 게 좀 많다고 생각해서 좀 약간 훈련도 솔직히 대충 한 것도 있긴 한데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갈 때마다 시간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의왕에프씨 유십오 십구 번 센터포워드를 맡고 있는 김예찬이라고 합니다. 벌써 중학교의 동계 세 번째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제주도가 아닌 완주에서 마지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감, 감독, 감독님께서 숙소 컨디션이나 식당 맛이나 위생 같은 걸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게 생각하고 있고, 코치님들께서도 십구 박 이십일 일을 같이 생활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선수단들이 잘 훈련하고 다치지 않게 해서 잘 가고 싶습니다. 이번 동계에서는 강팀들이 많이 나오는데 강팀들 상대로도 될 수 있다는 걸 인식하고 한 번씩은 반전을 일으켜서 동계 성적을 잘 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포워드를 맡고 있는 삼 학년 오교현이라 합니다. 일단 의왕에프씨 처음 들어와 첫 동계로 왔는데 상당히 떨리고요. 이 완주에서 동계훈련을 하게 되는데 잘하는 팀들이 많지만 저희 팀이 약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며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이 된 만큼 생활적인 면에서 모범을 보이면서 열심히 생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칠십칠 번 센터백 맡고 있는 정희호입니다. 어, 의왕에서 첫 동계, 동계인데 좀 많이 떨리고 긴장이 됩니다. 이번 동계에 강한 팀들이 많이 나왔는데 쫄지 않고 팀 승리를 이끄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유십오에서 포워드를 맡고 있는 구 번 이세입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의왕에프씨 들어와서 두 번째 동계인데 이번에 강팀들이 많이 와서 좀 떨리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는데 같이 팀원들이랑 같이 잘해서 좋은 성적 가지고 많은 것을 배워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활적인 면에서 중간에서 형들과 동생들 사이에서 잘 연결해주고 잘 소통을 해서 좋은 모습 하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십사 번 사이드백을 맡고 있는 이 학년 이경빈입니다. 벌써 의왕에프씨라는 팀에서 두 번째 동계인데 작년에는 좀 많이 부족했지만 올해는 좀 더 부족한 모습 없이 잘, 잘 동계 보냈으면 좋겠고 작년에 형들이 잘 이끌어주신 만큼 저도 신입생 애들 잘 이끌어가면서 하고 형들 잘 받쳐주면서 동계를 좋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왕에프씨 유십오에서 십오 번을 맡고 있는 권윤입니다. 의왕에프씨에 들어와서 첫 번째 동계훈련으로서 많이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지만 강한 팀들이랑 하면서 상대, 상대와 동료들에게 동료들이 저보다 잘하는 것을 배우고 배우고 성장하며 좋은 모습으로 동, 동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골키퍼를 맡고 있는 공지한입니다. 벌써 두 번째 동계를 맞이했는데 작년에는 어설펐지만 많이 어설프고 했지만 이번에는 팀에게 도움을 주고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십칠 번 최승환이라고 합니다. 의왕에프씨에서 첫 번째 동계를 오게 되었는데 많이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됩니다. 이번 동계에 많은 잘하는 팀들이 온 만큼 저희도 많은 팀들에게 상대팀이 잘하는 걸 많이 배워서 동계, 동계를 끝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동계에서 좋은 모습 보여서 많은 승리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의왕에프씨 이 학년 부주장을 맡고 있는 십팔 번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어, 제 동계의 목표는 전승이고요. 목표는 크게 잡으라고 감독님 코치님한테 들었습니다. 후배한테는 친구 같은 선배가 되고 선배들한테는 깍듯이 하는 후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여러 가지를 맡고 있는 이십일 번 이주환이라고 합니다.
어, 작년 동계훈련 때 부족했던 거를 이번 동계훈련 때는 보완해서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상대 강팀이 많은데 그 강팀에게서 배울 점은 배우, 배워갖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학년에서 삼 학년이랑 일 학년 중간 다리 역할을 맡고 있는데 일 학년들을 이끌어주고 삼 학년들 말을 잘 들으면서 이번 동계훈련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에서 골키퍼를 맡고 있는 이십이 번 김은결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clears throat> 이 학년이 돼서 두 번째 동계를 오게 되었는데 어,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고 선배들에게 예의 있게 하는 모습을 보이고 경기장 안에서는 어, 강팀을 상대하면서 실점 최소한으로 해서 꼭 승, 많이 승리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이십사 번 센터백을 맡고 있는 조진현입니다. 이번에 처음 동계로 오게 되었는데 많이 떨리고 기대됩니다. 어, 이번 동계 때 잘하는 팀도 많이 온다는데 어떻게든 많이 부딪히고 많이 싸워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이십칠 번 차은랑입니다. 어, 이번에 두 번째로 동계를 와가지고 강팀들을 만나게 되는데 약간 좀 떨리는 감도 있지만 어, 어디에서 뛰든 최대한 열심히 뛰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삼십 번을 맡고 있는 용민준이라고 합니다. 이번 처음 동계를 오게 되었는데요. 많이 떨리고 긴장됩니다. 어, 이번 동계를 오면서 강팀들과 많이 싸우게 될 건데 어, 강팀들과 경기를 뛰면서 많은 경험을 쌓고 저 자신을 더 믿고 싸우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어, 나중에 좀 더 노력해서 자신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사이드백을 맡고 있는 삼십삼 번 김가영입니다. 어, 의왕에프씨에서 첫 동계지만 열심히 잘하고 동계에 있는 동안은 후배들에게 좋은 면을 보여주는 선배가 되고 싶고 형들의 좋은 면을 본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소속돼 있는 정성입니다. 저, 처음 동계 오면서 멘탈적인 부분과 많은 것을 배우고 강한 팀들에게 많은 것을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오른쪽 윙을 맡고 있는 오십칠 번 박찬영입니다. 저 이번 의왕에프씨 와가지고 처음 동계훈련 가는데 많이 긴장되고 떨리지만 어, 경기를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육십육 번 미드필더를 맡은 박찬슬이라고 합니다. 아, 의왕에프씨 첫 동계훈련이기도 해서 떨리고 긴장되지만 어, 좋은 강팀들하고 붙어서 그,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후배들 잘 챙기고 형들 말 잘 듣는 이 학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이십오 팔십팔 번 조한명입니다. 의왕에프씨에서 첫 번째 동계인데 강팀들이 많이 온다고 들었습니다. 좋은 것은 많이 배워가고 안 좋은 것은 빨리 버리려고 노력하여 의왕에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왕에프씨 유십오 심정재입니다. 의왕에 와서 첫 동계인데 경기장에서는 상대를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형들에게 깍듯이 하고 후배들에게 모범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일 학년 김규호입니다. 중학교 와서 동계훈련을 처음 왔는데 떨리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사십오 번 김상훈입니다. 신입생으로서 첫 동계를 왔는데 긴장되고 떨리지만 내일 경기 열심히 최대한 해서 <laughs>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육십오 사십육 번 김민재입니다. 저는 의왕에프씨에서 처음 동계를 왔는데요. 처음 동계 온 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치님과 감독님, 부모님들 음식과 숙소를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기복이 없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육십오 사십칠 번을 맡고 있는 이진석입니다. 이번에 동계를 처음 와서 형들한테 많이 배우고 감독님과 코치님들에게 많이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사십팔 번을 맡고 있는 이정호입니다. 어, 이번 동계 처음으로 왔는데 어, 형들 말을 잘 듣고 경기 최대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니, 자, 의왕에프씨 유십오 사십구 번 맡고 있는 이하은이라고 합니다. 의왕에프씨에서 동계는 처음이지만 경기 때 열심히 하고 남들에게 피해 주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에프씨 유십오 거미손 골키퍼 송지환입니다. <laughs> 이번 동계가 첫 동계인 만큼 떨리고 긴장되지만 제 별명이 거미손인 것처럼 잘 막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일 학년 오십일 번 조희재입니다. 이번 중학교 돼서 첫 오게 된 동계훈련인 만큼 최대한 열심히 하고 경기장 안에서 팀을 위해 한 발짝 뛰고 팀을 위해 몸을 희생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오십삼 번 허창영입니다. 처음으로 동계에 와서 정말 기쁘고 행복한데요. 어, 이렇게 좋은 팀에서 좋은 감독님과 코치님 그리고 형들을 만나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동계에서도 경기장에 들어가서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의왕에프씨 유십오 어, 오십오 번 신대윤이라고 합니다. 저의 포지션이 어, 수비형 미드필더인데요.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꼭 필요한 팀 조율 능력과 어, 템포 조절, 그다음에 어, 뭐 그런 압박과 어, 카운터 pressing이나 pushing on들을 어, 다른 형들이나 형들이나 저희 게임에서 보고 많은 걸 배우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왕에프씨 유십오 뭐야 둠프리스 한대윤이라고 합니다. 뭐야 저, 제 별명이 둠프리스인 만큼 상대 공격수를 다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십시오.
주십시오.
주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